콩과 콩깍지의 이관희.
이서연입니다.
예, 오늘 퇴근 후에 농구를 하러 왔는데 일월인데 날씨가 포근해가지고 농구하는 사람이 많아요.
음.
그래서 우리가 지금 게임을 못하고 있어요.
음, 음.
맞죠? 아, 음, 자, 다행히 지금 이 천마체육관이, 예, 축구하시는 분들이 축구장이 있어서 축구장, 아, 라이트가 있어가지고, 어, 아주 좋은 조건인데, 아, 농구하는 분들이 많아요.
음, 네.
맞죠? 농구하면서 게임을 못했죠.
네.
게임을 해야 되는데 게임도 하고 올림픽도 하고.
어, 따, 저 사람 다른 데로 간다요.
아니야, 자유투 게임도 하고 그랬어야 되는데요. 맞죠?
네. 해도 돼요.
아쉽죠? 아니요, 아쉽습니다.
비었어요.
아직 안 비었어요.
사람들
네. 농구하시죠? 농구하시는 거 찍어드릴게요. 농구 한번 하세요. 한 손 슛 하세요. 한 손 슛. 자유, 자유투 한번 가시죠. 자유투 한번 가시죠. 한 손 자유투 한번 가시죠. 천천히 하시고, 아, 한 손으로. 드디어 농구를 합니다. 아홉 시인데요. 한 시간 기다렸어요. 시작합니다. 일 쿼터입니다. 아, 찍어봐, 찍어봐, 찍어봐. 아, 찍어봐, 찍어봐. 오, 오, 씨. 너무 멀어. 카메라 너무 멀어. 오, 사, 오.
찍기 나빠요. 아니! 아까 체크했잖아. 예. 예. 사 대 삼. 그래, 그래, 그래. 아이, 들고 와. 오, 오, 사, 삼. 땡! 잠깐, 잠깐만, 빨리 성공! 잠깐만, 빨리 성공인데? 아, 꼴딱 맞았어, 꼴딱. 아, 빨리 보여주기 시작했어.
어디?
몇 점이야? 아, 칠. 아빠는 몇 점이야? 아빠 사. 에이, 뭐. 어이씨.
구.
여기. 사. 육. 십인가? 뭐였는데 십이야? 십일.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조금 들어갔어야지. 어, 돌려서 회전하면서. 네, 이거 사실상 회전하면서 들어갔어야지. 동우 또 해. 한 번 더, 한 번 더 줄게. 걔를 또 줄게. 해. 아. 아, 일로 와. 잠깐. 야, 리바운드 슛 좀 이렇게 준비하고. 나.
하나, 다시 줘. 야, 상태 하나 사자, 잉? 둘, 다시. 점프, 점프, 점프.
네.
아빠랑 농구하니까 어때요?
좋습니다.
뭐가 좋아요?
한 잔씩 넣는 게 좋았어요.
어? 삼 점슛 넣는 게 좋았어요?
네.
그냥 삼 점슛 넣는 게 좋아요?
네.
다른 건 뭐가 좋아요?
레이업.
아니, 아빠랑 농구해서 뭐가 좋아요?
덩크슛.
<laughs> 어? 야, 그럼 덩크슛은 딴 사람이랑 해도 할 수 있는 거지. 무슨 덩크슛은 못했잖아.
응.
어, 아빠랑 해서 뭐가 좋아요? 빨리 말해.
어, 예?
아빠랑 해서 뭐가 좋아요?
어, 아빠, 어, 아빠에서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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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어? 수비, <laughs> 아빠가 수비해줘서 좋아요?
응.
알았어요. 네. 오늘 농구 그, 그 게임을 했는데 제대로 못했어요.
응.
왜 못했죠?
경, 경기 못해. 경기 많이 안 했어요.
왜 못했어? 아, 많이 안 했어요.
사람들 많았어요.
사람들 농구하는 사람이 많았죠?
응.
날씨가 좀 풀렸더니 진짜 농구하는 사람이 많아졌어요.
응.
오늘 사 쿼터까지 하고, 어? 올림픽도 하고, 아, 자유투 열 개씩 던지기도 하고, 어, 한 손씩 오십, 백오십 개도 던지고 하려고 그랬는데 다 못했어요.
응. 응.
네. 오늘 아빠가 한 손씩 하면 뭐 해준다 그랬어요?
매주스.
매실 주스?
검은소 사주고.
컴퓨터 삼십 분인데 삼십 분은 못할 것 같아요.
아니요.
왜요?
오늘 또 했는데.
아니, 오늘 제대로 한 손씩 제대로 못했어요.
했는데.
아니에요. 아빠가 뭐 만족스럽지 않아. 다음에 다 열심히 하면은 다음에 삼십 분을 줄게요.
잘했는데.
못했어요.
잘했어요. 하나도 잘했어요.
아, 사, 상하학대가 없어가지고 오늘 영상 찍는 거는 실패했어요.
몇, 몇 분?
아, 삼십 분은 없어요, 오늘.
몇 분이요, 그럼?
아, 이십 분.
응?
됐죠?
응.
이십 분에 합의 봅시다.
응.
매일 주스랑.
응.
네. 내일, 다음, 내일이나 다음에 또 하면은 잘해요.
응.
네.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바이바이.
바이바이.